아 이제 마우스 잡기도 힘들어.
난 뭐 가는 데마.
전리품 정기구독.
도망쳐라, 약해 빠진 놈들. 난 뭐 가는 데마다 피바.
인생은 고통이야.
도망쳐라, 약해 빠진 놈들.
가족? 정기구독일 때 가족하면 좋은데. 가끔 뒤집개나 후라이팬 준단 말이지. 아, 템 진짜
가는 데마다 피바다구만.
미친 화학자요? 어? 일단 전리품 뭔지 봐. 어? 뒤집개? 잠깐만, 뒤집개. 일단 기다려. 일단 기다려.
누가 먼저 죽고 싶?
혹시 선언한 친구 있나? 실험체 선언? 아니, 가지뽑기를 뽑았네? 업 투사 해볼까? 아, 근데 투사는 뒤집개로 못 만들잖아. 아, 이거 페어 지옥만 조금 풀리면 할만할 것 같은데. 지금 볼 수 있는 게 정복자, 집행자, 투사, 실험체. 일단 투사 붙었고.
이리 와, 같이 놀자고.
이러면 정복자나 투사, 아, 투사는 못 보지. 정복자를 볼까? 근데 정복자는 좀 이기면서 가야 되는데 이길 스쿼드가 아닌데? 아, 이거 집행자 파티일 것 같은데 진짜. 어지럽네. 아, 가족은 에바잖아. <laughs> 근데 뒤집개 하나 더 나오면 Easter egg. 일단 집행을 하지 말자. 템이 좀 애매해.
누가 먼저?
아, 초밥에서 뒤집개 하나만 주면 딱 좋은데. 제발 뒤집개 하나만. 뒤집개 하나만. 하... 가족덱 지금 티어가 어떻게 되죠? 드레이븐, 투사. 어? 티어 괜찮은데? 아, 근데 가족이 이렇게 연패하면서 가면 안 좋긴 한데 피 관리가 안 돼서. 연패할 거면 5연패라던가. 너 만날 줄 알았지 임마. 어차피 졌겠다. 나 왜 이렇게 약함?
자, 뒤집게. 아니 근데 가족덱이 8집행 이겨요? <laughs> 근데 이제 위력 강화에서 실버는 절대 안 나오잖아. 가족 상징이 나올 수 있으니까 5가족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? 근데 그 6가족 Easter egg 그게 뭐죠? 기준이 뭐야? 그냥 6가족 시너지 3개 키면 돼? 3개를 6개 키면 돼? 6가족 Easter egg. 모르겠다.
악당들아 덤벼라!
그것도 뭐 줘야 하는 거지.
난 뭐 가는 데마다 피바다구만.
과연? 아, 가족하자. 선언하겠습니다. 가족 할 때 3-2 전에는 무조건 가족 하나는 올려놔야 돼요.
친구 같은 건
가족을 켜놔야 돼.
대적할 자 없는 이 힘.
그래야 상징이 뜨는 거든. 왜 이렇게 잘 떠 근데? 뭐야. 여기까지. 거결 스테락에 도장하면 될 것 같은데? 나 위력 강화야. 가족 줘. 주세요. 오가족 슛! 아, 제발. 제발. 아, 이것도 좋긴 해. 스테락 2개. 거결은 별로 안 만들고 싶은데? 도장은 만들고. 아, 근데 밴더가 되게 잘 떴다? 밴더 원래 삼성각 잘 안 나오는데. 더 지면 안 되긴 해. 아, 투쇼진이야. 아, 잘 뜨긴 한다 근데.
망쳐라, 약해 빠진 놈들.
라이가 떴네. 라이 배치 알려드릴게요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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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근데 진짜 이젠 이겨야 돼. 7연패, 씨. 다음 턴 BF 먹을까? 곡궁 먹을까? 곡궁이 맞는 것 같은데? 바이는 일단 이렇게 계속 쓴다는 마인드로. 바이래, 바이올렛.
당했습니다.
바이올렛 안 쓴지 진짜 <laughs> 오래돼가지고 이름도 기억이 안 났어. 아, 뒤집개가 안 나와주네 이게. 응, 곡궁 먹을 거야?
아! 다리우스 못 붙일 듯? 여기까지. 우르고 슬슬 잡아야 될 것 같은데? 나중에 안 나올 것 같아. 야, 미아핑 뭐야? 무서워. 뭔데? 못 떴길래? 아, 가렌 이성? 이 정도면 뭐.
인생은 고통이야.
근데 이번 판에 집행자 많아서 야풀 괜찮은 듯? 야풀에 수은 있잖아. 그리고 아까 뒤집게 보고 위력 강화를 먹은 이유, 이번 판이 실실실이었잖아요. 실버 증강 처음 나오고 그 다음 증강 확률이 실버가 가장 높거든요. 실실골이 제일 높긴 한데, 근데 이제 실버 증강에서는 가족 상징이 안 나오니까 그거 노려보려고 먹은 것도 있고, 당장 연승이 안 되는 거라서 좀 째긴 했어야 됐어. 이러면 이제 다음 증강은 실실실은 없잖아. 증강이랑 전리품에서 가족 상징 한 번 더 노려볼만해. 투사 먹어도 되고. 근데 가족 먹으면 진짜 저 강탈이 사기더만. 파우더 한 마리 남았고. 벨트 좋다. 곡궁 좋다. 아, 지팡이 좋다. 연운? 뒤집게 넘어놓으면 돼. 아.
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.
아.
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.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아니 근데 바이올렛이 붙어야 되는데? 그만 돌려야 되긴 해. 아, 나 모르고 갱플 팔았어. 파우더 가라! 제발 가족 상징 제발. 아, 근데 이거 바이 붙이고 가야 될 것 같은데? 애들이 좀 세가지고. 아, 나 reroll deck을 오랜만에 해가지고 실수를 너무 많이 했네. 아, 제발. 아. 근데 스테락 주네? 좋아요. 근데 이거 진짜 바이 붙이고 가자. 근데 자꾸 바이라고 그러네. 바이올렛. 썸네일 한 장만 찍을게요. 아, 실수했다. 투사 밴더 줬어야 되는데. 일단 이거 연운 최대한 아껴볼게. 뒤집게 뜰 수도 있어.
지금이라도 바꿔. 도장 파우더가 낫나? 파우더가 당장 나을 듯. 와, 3스테락. 아니, 나 지금 다 패고 있어. 7연승, 아, 7연패하고 6연승 중. 아니면 나 그거 찾아볼까? 그 상징 주는 이상현상? 어? 이거 스테락 밴더가 더 좋지 않나? 이러면? 스테락도 딜 야무지게 넣고 있잖아 지금. 인정? 가족 상징 진짜 찾아봐? 이거 찾아볼게요. 유루바니까 찾아볼게요. 녹화 아니고 혼자 <laughs> 게임하고 있었으면 안 찾았는데 찾아볼게요. 야, 뭐가 이렇게 아픈 거야? 스테락 밴더는 처음이지? 제발. 아, 근데 가족 상징이 나온다는 보장도 없잖아. 투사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좋은데. 아, 돌려볼게요. <laughs> 또 돌릴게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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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! 오가족? 제발. 큰맘 먹었잖아. 슛! 눈 가릴게요. 가릴 거 없나? 아, 눈 한 대가 있네. 저 자기 전에 쓰는 거. 에휴. 야, 이러고 순방 못하면 진짜. 팔투사 되잖아, 한 잔에.
도망쳐라, 약해 빠진 놈들.
근데 팔투사 하면 고정 피해가 80%, 아, 뭐, 아니구나. 40%인가? 40%인데 반각 필요 없지 않나, 그러면? 응? 스테락 하나 더?
강자를 제거하면 알아서 무너지긴 마련.
뒤집게? 아, 나 투사 하나만 찾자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난 내 방식대로 해.
BF. 까비. 어어, 잠시만. 어? 늦었잖아.
너 빨리 우르곳 뱉어. 너 때문에 안 나오잖아. 지금 필요한 게 우르곳, 세비카, 9렙 때 8투사 되네. 자, 어디로 파고들까? 여기가 낫겠다. 오, 뭐야? 아, 깜짝아. 크길래 놀랐음. 아, 조이 왜 이렇게 아파? 아! 아! 와, 밴더 센데? 오, 좋아.
학살은
난 내 방식대로 해.
근데 이거 다리우스 삼성각 나오나? 이러면 이게 나을 듯? 자재기 아껴. 이게 나을 듯? 투사 파우더. 딜 볼까? 오, 좋은데? 와, 근데 투사 밴더 좋다. 아, 나 근데 왜 가족 덱 쓰레기인 줄 알았지? 이거 가족 상징 없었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? 뭐 먹어야 되지? 파우더템? 어차피 고정 피해니까 방파자 먹자. 2호는 필요 없을 듯? 고정 피해를 거의 2200. 안 붙여?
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.
가짜 투사 뭐야? 뻥. <laughs> 터졌다. 여기 좀 센데? 안 되지, 안 되지. 여긴 무슨 덱이야? 아, 육집행. 아, 캐트를 못 찾았구나. 이 자식 한 대 맞고 9렙 갈 작정이야. 근데 나도 9렙 가면 8 투사긴 해.
아, 근데 이거 세비카가 너무 스킬을 잘 뽑았다. 다 녹였어.
시스템을 해킹해.
아, 안 붙여. 카밀 왜 이렇게 떠? 다음 전리품에서 가족 나오고 초밥에서 가족. 아니 근데 가족 줄만하지 않았나? 눈 가리고 안대까지 써가면서. 아, 그리고 제가 이거 여기 안대 있잖아요. 학교 다닐 때 책상에 안대 있으니까 애들이 되게 이상하게 <laughs> 물어보더라고. 잠시만요.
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.
세비카만 찾고.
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.
또 나만 안 주지. 뭐 얘기했지? 아, 그래. 책상에 이 안대 있는 거 보고 되게 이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도 생각을 할 수 있구나 싶어서 아까 잘 때 쓰는 거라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. 그렇게 잘 때 쓰는 거라고 얘기하는 것조차 이상하게 생각을 하실까봐 또 얘기를 한 거예요.
뭐에 맞은지도 모를걸.
이거 잘 10년 못 가니까. 근데 팔투사도 좋긴 해. 이러면 이제 끝. 뻥. <laughs> 호.
빵이야.
어? 비상. 나 짐. 팔투사가 진다고? 아까 그 녀석이잖아.
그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어? 얘는 그냥 파우더가 처리할 것 같고. 아, 이거 파우더에 방파자 넣으면 안 되나? 다른 템 줘야겠는데? 야, 너 배치 그렇게 했다가 파우더한테 맞는다? 딱 맞기 좋구만. 감시자 카운터가 또 투사거든요.
귀염둥이, 날 실망시키지 마.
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 펑. <laughs> 마법사가 문제다. 마법사가 문제야. 또 마법사가 문제야. 어? 아까 가족 나왔으면 6가족인데.
내가 바로 자운의 심판이다.
가족을 누구 줄까 근데? 근데 당장은 갱플이 나을 듯? 5가족은 다르지 않을까? 그렇지 그렇지. 아, 빅토르 있네?
그렇지. 900점이냐?